동전 안에 아무것도 나오면 안 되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도 열두 단식 이렇게 옷을 많이 포개 입어요. 일본은 열두 개를 입으면 열두 개가 다 나타나요.
아,
그래서 민족마다 옷을 입는 방법도 달라요. 달라서 우리가 옷을 입을 때는 자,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은 참 이 여인이 누구신지 아시죠?
네.
참 멋지죠? 프란체스카. 그 어려운 시기에 외국에서 오셔도 한복을 이렇게 즐겨 입으시고 아주 단아하게 입으셨어요.
잘 입으셨네.
자, 그런데 이 헤어스타일을 한번 보시죠. 우리 한복의 매력은 여기서 사실 동전이 드러나는 게 그 굉장히 멋이거든요.
네.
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덮는다거나 그러질 않아요. 여성들 같은 경우도 한복을 입으면 머리를 묶든지 가지런히 해야 된다는 게. 자, 남성들도 우리가 가시 망그를 쓰고 한다는 것도 다 그런 이유거든요. 머리를 가지런히 하기 위해서거든요. 자, 그런데 요렇게 입으셨는데, 자, 이분은 누구신지 압니까?
그분은 누구지?
저분은 우리가 육, 우리, 우리 뜻 안에 안 계시는데도 옷을 참 멋지게 입으시는 분이에요.
네?
전에 행자부 장관 하신 정동수 장관님이세요. 그런데 한번 제가 모셨는데 너무 잘 입으셨는 거예요. 오시면서 안에 두루마기하고 딱 갖춰 입고 오셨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. 다른 데서 했는데 오시면서 아, 내가 의류복을 입을 거니까 얼마만큼 갖춰 오는지 이야기를 하고 오셔서 제가 감사하다 그러고, 아, 장관님, 저 장관님 모습 한번 사진 찍어도 되겠습니까? 아, 네. 그래서 저기 해가지고 제가 교재에서 이제 가지고 다니는 그런 사진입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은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백십 년 전 사진입니다. 백십 년 전의 사진인데 성균관에, 자, 그때는 일제 때, 일제 때 전에는 나라에서 이제 보내주실 때 했다고 해서 그때는 지금 같으면은 이제 성균관은 대제학 같은 분이 자, 입으셨는데, 자, 머리에는 그때는 추우니까 염을 쓰셨어요.
보면
염을 쓰시고 위에는 재간을 그대로 쓰신 모습이에요. 자, 그대로 모습이지만 그 추울 때도 염은 쓰셨지만 목은 가리지 않으셨거든요. 자, 여기도. 자, 그런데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. 완전히 투사예요.
멋있다.
예, 맞아요.
신세대.
이래가지고 있는데 목 이만큼은 새까만 팔려있고 이 밑에는 뭐 입으신다는 것 같으면 양복 바지 위에다가 도포만 착 걸치시고 바람 휙 부니까 자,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그러시고 여기는 자, 선생님들 간혹 제복을 입으실 때 보면은 제가 참 어려워서 부대끼기도 하는 부분이 있는데 넥타이를 탁 매고 오셔가지고 그 넥타이를 절대 안 풀라 그러시거든요.
네.
내가 이걸 아침에 잘 갖추어 왔는데 이 넥타이 왜 풀으라 그러느냐고. 그리고 목이 나오는 것 같으면 안 됐으니까 목 나오면 안 돼서 목을 가려야 된대. 그래서 참 좀 또 그리고 이제 전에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우리 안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우리 모두의 애정이거든요. 그러잖아요. 우리는 애정이에요. 애정이어서 불평도 우리가 애정이 있을 때 불평하는 게고 아주 애정이 없는 것도 불평도 안 하잖아요. 무관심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안에서는 뭐라 그래야 되는 바깥에서는 우리 반드시 보여야 되잖아요. 자존심 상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떤 행사에 가지고 요즘은 뭐 하고 나는 것도 옷을 거꾸로 입은 줄도 모르고 창피한 줄도 모르고 인터넷에 막 올려놓거든요. 그러면 좀 관심 있는 분도 그러고 또 어떤 분들은 조금 성균관 별것 아니다고 생각하고 싶은 분들 많잖아요. 학교들. 그런 것도 이건 뭐냐고 말이에요. 선생님 그거 받는다고 그러는 것 같으면 제가 받아가겠습니까? 안 받아가겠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이제 그 하시는 분들이 애정이 있어서 그러시는 분은 왜요? 내가 왜요? 그러는 것 같으면 그렇다. 이제 그러는데 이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 한 가지 질문하겠는데요.
예.
좀 이쁘게 한다고 해가지고 아니 흰 가리비를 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마을 아시지? 그걸 제가 이제 고백을 한번 해야 될까 봐요.
예, 예.
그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요즘은 이제 제가 그러실 때 가장 헌관을 모실 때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헌관을 많이 모시는, 모실 때 좀 어려울 때는 뭐라 그러나 하는 것 같으면 비상이 있어요.
음, 그렇죠.
기록물이 남잖아요. 제가 그게 최고의 무기거든요. 기록물이 남잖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민망할까 봐서 선생님 이거 앞에 나오면 안 되니까 넥타이 좀 풀어주시겠습니까? 저 장관님한테도 그러고 총리님한테도 그러고 넥타이 좀 풀어주시겠습니까? 그러면 어떨 때는 좀 그러시다가 기록물이 남쓰다 그러는 것 같으면 두 말 안 하시죠. 자, 그런데 그 부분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다녀간, 다가가느냐가 중요하거든요. 이거 푸시오. 이거 풀어야 됩니다 하는 거하고 이걸 가는 것 같으면 나중에 기록물이 우리가 미지 갖추질 못해서 우리가 헌관을 모시면은 한복을 제대로 갖춰서 안에부터 입으시도록 그렇게 하면 되지만 우리가 먼저 저들은 아 죄송합니다. 우리가 갖춰야 되는데 좀 못 가져서 죄송합니다. 그런데 기록물이 남으니까 이걸 좀 앞에 나오면 안 됐으니까 좀 풀어주시겠습니까? 그러면은 그 정도 하는 것 같으면 거진 다 들어주세요. 그러고 나서는 이제 궁녀지책으로 하는 게 뭐냐면 앞에 나오면 안 되니까 또 와이셔츠 단추 한 두 개 좀 풀어달라 그러세요. 그래서 이걸 안에서 이제 접어가지고 입으시도록 하는데 사실 그거는 우리가 굉장히 불경스럽죠. 그렇지만 그래도 바깥에서 그 하는 얘기가 조금 우리 자존심 상하니까 궁녀지책이라도 조금 해갖고 좀 비난을 좀 덜 받아보자 하는 데서 이제 사구책에서 하는데 그것도 안 되겠죠. 그래서 지금은 어려우시더라도 우리가 모르고 하는 거, 알면서 못하는 거는 분명히 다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데도 못하셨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한번 해보실 수도 있고, 아, 다르다 그러면 아, 저건 아닌데 우리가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조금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는 생각이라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.